자주포가 몇 대 있느냐가 관건인데. 한 대. 자주포 한 대, 구타빵.
아, 원래 운다. 잠깐만요.
내려가야겠죠?
아,
통곡이랑 유데스가 문제인데.
다행이다.
아이씨.
우는 게 아니고 투정 부리는 거였어요. 젠장. 안 돼!
앞에 통곡 있으면 엿돼요. 그러니까 많이 나가시면 안 돼요. 고까지만, 예, 딱 고까지만. 아씨, 걔도 맞췄는데. 아,
아, 말대로 바로 나왔네, 통곡.
나이스. 오케이. 이제 자주포가 나를 쏘는 일만 남았나?
아,
튀어. 그쪽 쏘네. 자주포 거기 쏘네요. 가만히 있다가 이제 사식이 나가면, 저쪽에서 날라왔단 말이야 아까. 오케이, 자주포 위치 확인. 여기 없네. 나오는 건 계속 저기서 나오는데. 다시 자주포 위치 한 번만.
아,
아, 없네.
오, 데미지가 들어가네, 이게. 뭐, 타이프 헤비 하단 때리면 데미지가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볼탄으로?
예.
아, 그렇네. 아, 그래서 들어간 거구나.
뭐 40헤비가 뭐 무슨 킹 왕짱 헤비도 아니고.
오케이. 좋아. 아, 또 그건 아니군요.
하단이나 옆구리 때리면 당연히 들어가지. 아이샤, 통곡이 사라졌으니까 이제 빨리 가야지. 통곡이 없어진 관계로 갑니다. 사식이 한 대 쏘고 갈게요.
네.
한 발 더.
나이스. <laughs>
저쪽에 있는 건 뭐야? 헤리디? 우와,
나이스.
헤리디 따위.
아, 뭐야.
자주파
아, 계속 씹히다니 말도 안 돼.
안 맞는 대로 왔으니까 이제 이건 끝난 거지. 개딸피 사시기하고 헤리디 따위 못 맞히셨고. 제 차례입니다.
도움들을 많이 한다.
어이구, 와씨, 역티 됐어.
아, 계속 궤도 들어간다, 내 거는.
그죠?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옆구리를 확 그냥.
저도!
왜 안 죽어 아직까지?
나이스!
깔아가시죠. <clears throat> 지들이 뭔 용 빼는 재주가 있다고 이걸 킬딸만 하고 다녔네, 제기를.
한 대 까시고. 내려오지 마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내려오지 마세요. 그냥 쭉 올라가세요.
네네네. 저 말씀하신 거죠, 형님?
아니요, 요대님.
아,
에헤. 뭐 임마. 어쩌라고 임마. 거기서 왔다 갔다 거리면 뭐 네가 방법이 있어?
아, 제발 416 한 대만 때리고 싶다, 진짜. 816.
때리면 되지.
아, 요즘 간 중입니다. <laughs> 열심히.
때리면 되지.
816. 잡았다, 개자식아. 아, 진짜 너무한다.
그랬어.
아, 제발.
자, 이제 남은 저것들을 잡으러 가볼까.
미친놈. 싫어.
나는 분명히 열심히 열심히 와서 저기 싸운 것 같은데 왜 피가 만피지?
로켓 파괴.
갑시다. 두 발. 아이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도 빨리 풀업해야지. 더러워서 진짜.
세 발. 한 발밖에 안 남았네. 얘가 장전이 30초든가?
어, 왜?
뭐 쏴봤자 한 발이지. 지금 장전 돌렸구나. 한 발. <laughs> 두 발. 새끼야.
제 겁니다.
예.
하, 빡셌다. 원래? 탑건이네?
역시 형님.